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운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말띠 선생님들, 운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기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말년운은 젊었을 때의 노력이 결실을 맺고 남은 시간을 편안하고 행복하게 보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재물운이 뒷받침되면 경제적인 걱정 없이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고 건강운이 따라주면 원하는 삶을 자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운이 좋으면 외롭지 않고 따뜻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며 삶의 마지막까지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말띠 선생님들의 말년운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원하시는 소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말띠 선생님들, 인생은 끊임없는 움직임과 도전을 통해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젊었을 때는 열정과 추진력을 가지고 목표를 향해 달려가며 순간의 선택과 도전을 통해 많은 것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말띠는 사주적으로 강한 에너지를 지닌 분들이 많아 한 곳에 머무르기보다 늘 변화와 새로운 도전을 즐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유로운 영혼을 지니고 있으며 사회적인 관계에서도 활발하고 사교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이제 인생의 후반부로 접어들면서는 지나온 길을 돌아보고 앞으로 남은 시간을 어떻게 하면 더욱 가치 있고 만족스럽게 보낼 수 있을지 고민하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노년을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는 경제적인 안정, 건강한 생활, 그리고 따뜻한 인간관계입니다. 아무리 재산이 많아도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이 무의미해지고 건강이 좋아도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소원해지면 외로운 삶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건강을 챙기더라도 경제적으로 불안정하면 마음이 늘 불안할 것입니다. 결국 노년을 안정적으로 보내기 위해서는 이 모든 요소를 균형 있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띠는 기본적으로 낙천적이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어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비교적 걱정이 적은 편입니다. 젊었을 때는 도전 정신이 강해 다양한 기회를 잡으며 살아왔고 때로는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새로운 가능성을 시도하며 성장해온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향이 때때로 무계획적인 소비나 즉흥적인 결정을 내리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한 말띠 선생님이 젊었을 때부터 다양한 사업과 투자에 도전하며 많은 경험을 쌓았습니다. 성공을 거두는 경우도 많았지만 빠른 결정으로 인해 손실을 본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얻은 지혜와 경험이 지금의 자신을 만들었다고 생각하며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노년이 되면서도 여전히 과거의 습관을 유지하다 보니 재정적으로 불안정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반면 또 다른 말띠 선생님은 젊었을 때의 도전 정신을 유지하되 노년에는 보다 신중한 태도로 재정을 관리하며 안정적인 삶을 유지합니다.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면서도 과도한 소비를 피하고 자신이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곳에 돈을 쓰며 균형을 맞추는 태도를 보입니다. 노년에는 돈을 모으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그것을 어떻게 의미 있게 활용하느냐입니다. 젊었을 때는 끊임없이 새로운 기회를 찾아 나아가는 것이 목표였다면 이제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고 그것을 실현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여행을 가고 싶어도 나중에 가면 되지라며 미루거나 건강을 위해 좋은 음식을 먹고 싶어도 조금 더 아껴야 한다는 생각으로 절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지나친 절약은 오히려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제는 자신을 위해 투자하고 남은 시간을 더욱 가치 있게 보내야 합니다. 필요할 때는 과감하게 자신을 위한 소비를 하면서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야 합니다. 한편 말띠 선생님들은 사교적인 성향이 강하고 사람들과의 교류를 즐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었을 때는 활발한 사회생활을 하며 많은 인맥을 형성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인간관계가 줄어들게 되는데 이때 관계를 유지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한 말띠 선생님이 은퇴 후에도 활발한 사회활동을 유지하며 친구들과 꾸준히 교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정기적으로 모임을 가지며 새로운 사람들과도 교류하며 적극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덕분에 외로움을 느끼지 않았고 노년이 오히려 더 활기찬 시간이 되었습니다. 반면 또 다른 말띠 선생님은 젊었을 때 바쁘게 살았던 것처럼 은퇴 후에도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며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외로움을 느끼게 되었고 다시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어도 이미 관계가 소원해진 상태라 어렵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노년이 되면 인간관계의 양보다 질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이제는 많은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진정으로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들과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젊었을 때는 다양한 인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했지만 이제는 자신에게 위안을 주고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건강 역시 말띠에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젊었을 때는 에너지가 넘쳐 무리한 활동도 소화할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면서는 무리하지 않고 균형 잡힌 생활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특히 말띠는 활동적인 성향이 강해 가만히 있으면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운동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일정한 시간을 정해 산책을 하거나 요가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통해 몸을 풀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식습관에도 신경을 써야 하며 지나치게 기름진 음식이나 과식은 피하고 균형 잡힌 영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는 빠르게 앞만 보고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물러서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남은 시간을 어떻게 하면 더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말띠 선생님들은 지금까지 강한 추진력과 자유로운 성향으로 살아왔으며 앞으로도 충분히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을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지나온 시간을 아쉬워하기보다는 앞으로의 시간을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게 살아갈지를 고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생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깊어지고 경험이 쌓이면서 더 많은 의미를 갖게 됩니다. 남은 시간 동안 하루하루를 충실하게 살아가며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말띠 선생님들의 말년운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말년운은 그저 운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재물을 현명하게 관리하고 건강을 꾸준히 돌보며 소중한 인연을 지속적으로 가꿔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띠 선생님들은 본래 활기차고 추진력이 뛰어난 분들이기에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삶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나를 위한 투자를 시작해보세요. 예상치 못한 좋은 일이 찾아올 것입니다. 저는 언제나 말띠 선생님들의 말년이 더욱 빛나기를 바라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소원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